존경하는 음성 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군수 조병옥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모처럼 만난 가족, 친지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음성군은 최고를 향한 상상이 현실로 펼쳐지는 도시 상상대로 음성을 선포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중심 상상대로 음성 도시 브랜드를 통해 지속적인 성장으로 미래가 기대되는 더 큰 음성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 문화와 축제에 대한 갈증을 풀어줄 우리 군 대표 축제가 올가을 찾아옵니다. 9월 21일부터 25일까지 음성읍 설성공원에서 화려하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음성 품바축제가 3년 만에 대면으로 열립니다. 10월 5일부터 9일까지 5일간 금왕읍 금빛 근린공원에서는 우리 지역의 명품 농산물 통합축제인 음성명작 페스티벌이 처음으로 개최됩니다. 축제를 통해 군민과 관광객이 하나가 되고 신명나게 즐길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하겠습니다. 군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한가위를 맞이해 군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성원에 머리 숙여 깊이 감사드리며 가족과 함께 따뜻하고 풍성한 추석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